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논리함수에서 꼭 알아야 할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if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고 기본적인 예제를 몇 개 풀어보겠습니다. 비교 연산자는 보기에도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요. 숫자와 숫자 사이에서 조건을 구성해서 결과를 참인지 거짓인지를 결정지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연산자를 어떻게 이해하냐에 따라서 if 함수, 뭐뭐 하면 어떻다, 뭐뭐 하면 저렇다 하는 결과를 알아낼 수가 있거든요. 비교 연산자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럼 6개의 비교 연산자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비교 연산자에서 이퀄은 같다는 표시입니다. 그런데 10과 5가 같음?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한번 수식을 입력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퀄을 한 다음에 10의 좌표를 찍어주고 비교연산자 이퀄, 그 다음에 5의 좌표를 찍어주고 엔터 치면 거짓이라고 나오네요. 10과 5가 같음은 아니다. 같을 수가 없죠. 크기가 다르니까요. 두 번째로 이 비교 연산자의 기능은 서로 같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과연 같지 않다는 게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퀄 좌표 찍어주고 엔터를 치면 맞다고 나오네요. 참이란 뜻이죠. 맞습니다. 숫자의 크기는 다르지만 같지 않다는 건 사실이죠. 이 비교 연산자는 이쪽에 있는 숫자가 이쪽보다 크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수식을 입력해서 확인을 해보면 과연 이 비교 연산자가 나타나는 결과값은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퀄 좌표 찍어주고 5를 찍어주고요. 엔터 치면 이것은 참이라고 나왔습니다. 맞다는 얘기죠. 비교 연산자를 보면 10이라는 숫자가 5보다 크거나 같다. 맞는 것 같은데 한번 수식을 입력해서 한번 보죠. 참인지 거짓인지.
엔터 치면 예, 참이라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도 10이 5보다는 크거나 같다. 뭐 같을 수는 없지만 일단 크다는 말은 맞으니까요. 참이라고 나왔습니다. 다음 비교 연산자를 보면 방향이 이쪽 방향이니까 5가 10보다 작음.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입력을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거짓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5가 10보다 작기 때문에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 비교 연산자가 어떻게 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가 중요합니다. 참인지 거짓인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 방향이니까요. 방향이 이쪽이니까 5가 10보다 작거나 같음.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요것도 틀렸다고 하네요. 사실이 아니라고 하죠. 5가 10보다 작은 건 맞는데 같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것도 참은 아니고 거짓이라고 합니다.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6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막상 하나하나 뜯어보고 이해를 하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어렵지 않습니다. 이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을 갖고 있어야만 if 함수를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If 함수는 어떤 조건값을 주고 판단하게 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논리 함수에 속하는데요. 숫자만 입력하던 다른 함수에 비해서 논리 함수는 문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간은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원리를 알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럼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합격, 불합격 예제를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If 함수의 가장 전형적인 예제인 합격, 불합격에 관련된 예제입니다. 점수가 60점 이상일 경우에는 합격이고 그 미만일 경우에는 불합격입니다. 이게 워드 자격 시험인데요. 결과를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결과의 첫 셀에다가 커서를 놓고요. 수식에 들어가서 논리함수, if 함수를 지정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논리를 정해줘야 합니다. 논리는 60점 이상이라고 하는 것만 입력을 해줘야겠죠. 점수에 클릭을 한 다음에 60점 이상 큰 점수는 합격이니까 크다, 그 다음에 60이라고 하는 점수의 기준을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은 60점 이상의 값은 합격. 합격이라고 입력을 해주는데 함수에서 문자는 앞뒤로 쌍따옴표를 넣어줘야 합니다. 60점보다 큰 값, 이 true겠죠. 60점보다 큰 값은 합격이고요. 그 다음에 60점보다 작은 값은 불합격입니다. 확인. 그러면 결과값이 하나 나왔습니다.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겨주면 합격과 불합격 판단 결과가 나왔습니다. 원리를 이해하면 if 함수가 생각보다 쉽습니다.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통과 여부에 커서를 놓고요. 논리 함수, if 함수 클릭합니다. 첫 번째 논리는 75점 이상이면 통과인데요. 통과는 true냐 또는 false냐에 입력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 이곳에는 논리를 입력해 줘야겠죠. 그러면 여기 지금 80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점수 기준을 클릭을 해준 겁니다. 75점 이상이니까요. 75보다 큰 점수는 합격일지 불합격일지 조건을 먼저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통과, 문자에는 앞뒤로 쌍따옴표를 집어넣어 준다. 그 다음에 75점 아래는 재시험이 되겠죠. 재시험 확인. 그리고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겨주면 결과가 통과냐 재시험이냐 결과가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if 함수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제를 통해서 이해를 하시면 가장 쉬운 함수입니다. 오늘은 비교 연산자와 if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